여기는 경인 아라뱃길인데요. 저기 저 멀리에 경인 아라뱃길 수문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보트를 타고 즐기시는 분들이 보입니다. 너무나 평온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경인 아라뱃길은 여의도까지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. 너무 깨끗해 보이고 경관도 좋고 갈매기들이 물 위에서 동료들과 같이 물놀이를 즐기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날씨는 뜨거운데 그래도 여기 와서 이렇게 넓은 곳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고요. 여기는 이 아라뱃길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인데요. 이렇게 봐도 너무 웅장하고 진짜로 멋있습니다. 자, 와서 한 번쯤은 보고 싶은 곳이고요. 저 앞에 보이는 경인항 통합운영센터라고 저 23층 위에는 전망대가 보이고 있습니다. 저 전망대에서 보면은 이 주위의 경관이 얼마나 멋있고 그런지 진짜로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. 저 위에 23층에 올라가서 보면 그 영종도까지도 그냥 진짜 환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지금 갈매기들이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바다에서 놀아야 되는데 이 지금 제가 지금 이 걷고 있는 이곳에서 그늘 밑에서 자기들끼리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느 지금 한 분이 그 먹이를 주어서 그 갈매기들이 지금 모여서 그것을 받아 먹고 있습니다. 진짜 많이 모였습니다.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갈매기를 보니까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사람을 무서워하지는 않고요. 사람을 잘 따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?
새우깡을 던지면 그 갈매기들이 낚아채서 날아가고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보세요. 갈매기들이 너무 많이 모였죠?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, 전혀. 오, 멋있어. 진짜 던지면 휙 낚아채고 진짜 쏜살같이 먹이를 가지고 시원하게 날고 있습니다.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이런 곳에 오셔서 좋은 풍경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